네, 안녕하십니까. 메지온 얘기 좀 드리겠습니다. 어제 또 그 얘기 좀 드렸는데 알테오젠하고 예, 보시면 이게 갭 상승을 안 하니까 더 가잖아요. 이 보세요. 급등 출발 안 하잖아요. 이거는 뭐냐면 지금 세력들이 지금 기관들이 계속 끌어올리고 있어요. 알테오젠하고 그 다음에 메지온하고 이거를 지금 개미들이 달라붙은 게 아니라 완전히 좀 차원이 다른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계속 뭔가 좀 세력들이 기관들이 계속 가져가는 느낌? 예. 계속 끌고 가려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드네요. 그러니까 단순히 급등시켜 가지고 개미들한테 팔아먹는 느낌이 아니라 계속 그냥 시작해서 장중에 그냥 외국인 기관들이 계속 사는 거야. 알테오젠, 메지온 보세요. 시작가가 안 높잖아요. 그냥 쭉 끌어올립니다. 그냥 쭉쭉쭉. 그냥 계속 사 들어가는 거야. 조금 다르네요. 지금까지 봐왔던 어떤 그 코로나19 관련주들의 흐름과 지금 바이오 종목에 대한 기관들의 어떤 투자 마인드가 완전히 좀 다릅니다. 그냥 쭉 밀고 갑니다. 그냥. 예, 이게 무섭네요. 이 시장이 지금 굉장히 무섭네요. 도대체 얼마나 이렇게 하려고 지금 유동성으로 그냥 기관들이 과거 바이오 좋을 때 그 바이오 장 나올 때 지금 K 바이오 이미지가 굉장히 좀 좋아졌거든요. 그 느낌으로 그냥 가져가려고 하는 건지 이게 좀 달라요. 조금 다릅니다. 예, 어제도 메지온이 좀 더 갈 수 있겠다 했는데 메지온이 그냥 쭉 나가네요. 나가는 속도가 예사롭지 않은데, 예, 오늘 셀트리온 그룹주도 쫙 올라오고 바이오 뭐 K 바이오네요. 뭐 코스닥이 좋긴 좋은데 좋은 걸 떠나서 좀 너무 좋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일단은 뭐 포지션 뭐 저도 계속 코스닥 그 매집주들 계속 홀딩 중이고요. 뭐 수익 나 있는데 뭐 더 가져가는 거죠. 뭐 계속 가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또 계속 매집을 할 거고요. 예, 뭐 기회가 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이러면 이제 밑에 있는 바이오들이 쫙 갑자기 올라온 날이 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대장주들이 쭉 나갔잖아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싼 거 어디 있어? 또 뭐 사야 돼? 뭐 사야 돼? 막 두리번거리거든요. 그럼 이거 잡고 올리고 저거 잡고 올리고 막 올립니다. 예, 그런 현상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일단 뭐 저희가 매집해 놓은 거는 뭐 충분히 비중을 일단 넣고 있으니까 뭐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고, 이제 얼마나 올라오는 이제 buy and hold, wait and see, 기다리면서 보는 거죠. Buy and hold, 이제 사고 잡고 있고요. Wait and see 기다리면서 보는 겁니다. 이제 어떤 식으로 올라오는지. 예. 그리고 또 어제 좀 중간중간 이런 얘기들을 뭐 펄어비스라든지 뭐 넷마블이라든지 게임주 얘기를 계속 좀 드렸는데, 오늘 펄어비스 움직임이 외국인들이 사는 것들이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오늘 올라오죠. 자, 시장은 지금 외국인들이 철저하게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아시죠? 오늘 겨우 외국인이 480억 매수했는데요. 저거 제가 봤을 때는 외국인이 사는 게 아니야. 예, 저 기관들하고 저 외국인하고 제가 봤을 때는 좀 이상해. 주시장이. 현대차 지금 삼성전자 안 올라오잖아요. 철저하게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은 안 올리고 있습니다. 국민은행 안 올라오잖아. 겨우는 안 올라온다니까 얘네들.
얘들이 지금 봐봐, 음봉 뜨잖아요. 제가 그랬죠. 아침에 움직이는 거 보고 오후장에 음봉 나오는지, 이거 마이너스 전환하면요 다음 주 또 웁니다. 예, 우는 아이들 건드리지 마세요. 예. 예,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우는 아이는, 예, 우는 아이한테 다 울 때까지 냅둬야 돼요. 예. 지금 뛰는 아이들하고 같이 말처럼 막 포착포착 뛰는 애들하고 놀아도 지금 시원찮을 판에 우는 아이 달래줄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예. 좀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은 메지온과 알테오젠 힘이 좀 남다르다. 오, 예사롭지 않다. 지금 바이오 쪽이 장난 아닌데 이거 뭔가 기관들이 작정하고 외국인들이 작정하고 올리는 것 같네요. 일단은 포지션 계속 좀 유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좀 조심, 뭐 이렇게 어설프게 뭐 매도하고 그럴 분위기가 아니에요. 천천히 여유 있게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